반도체 장비 부족 현상이 계속되면서 반도체 제조사들이 중고 반도체 장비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중고 반도체 장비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어 이마저도 구하기 쉽지 않아 반도체 업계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자업계와 외신 등에 따르면 웨이퍼의 회로를 그려넣는 노광 장비의 중고 가격은 지난 이천이십 년 대비 다섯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반도체 첨단 장비 리드타임이 길어지면서 생산 현장에 투입할 임시 중고 장비를 찾는 반도체 제조사가 늘어나고 있다라며 글로벌 반도체 공급난이 장기화하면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반도체 품귀 현상이 지속되면서 반도체 생산 장비에 사용되는 반도체마저 부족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월스트리트 저널은 벌써 삼 년째로 들어선 반도체 부족 사태의 조기 해결은 기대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진단하며 업계 고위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반도체 생산 장비를 주문해서 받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최근 들어 크게 늘어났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초기만 해도 주문해서 납품까지 시간이 수개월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경우에 따라 이, 삼 년까지 걸리기도 한다는 것인데요. 특히 기존에 주문한 반도체 생산 설비의 배송도 늦어지는 실정이라는 것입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인 어드밴테스트 아메리카의 덕 르피버 최고 경영자는 부품 공급 차질로 리드타임이 두 배 이상 늘어난 상태라면서 정상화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덜란드의 세계적 반도체 장비 업체 에이에스엠엘의 페터르 베닝크 씨이오도 내년까지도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상태가 이어질 것이라면서 이천이십오 년이나 돼야 수급이 균형을 이룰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반도체 업계 경영진들은 반도체 부족 사태가 이천이십사 년 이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까지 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업체인 글로벌 파운드리의 톰 콜필드 씨이오는 올해 안에 공급과 수요가 균형을 이룰 것이란 희망 섞인 기대가 있지만 그렇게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반도체 수요는 수그러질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금융사 서스커해나 파이낸셜 그룹에 따르면 반도체 수요는 여전히 강한데 공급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반도체 리드타임이 평균 육 개월 이상으로 역대 최장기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컨설팅 업체 베인앤드 컴퍼니는 올해 일부 신설 공장이 가동에 들어가면서 자동차용 등 저사양 반도체 공급 부족은 완화되겠지만 전자제품 등에 사용되는 첨단 반도체의 공급난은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세계 반도체 업계 매출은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오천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대략 두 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삼성 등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매출 확대 및 수익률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